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차량 팀장입니다. 지금 소개할 차량은 지프 네, 그랜드 체로키 차량입니다. 사륜이고요. 삼 점 영 디젤의 라레도 모델이에요. 이 차량은 이천십일 년 등록됐고요. 주행거리 십삼만 구천 킬로미터, 연식 대비 주행거리 네, 양호합니다. 어, 그리고 무사고 차량은 아니고요. 어, 단순교환 있고 리어 패널에 판금엔 들어가 있지만 수리 잘 되어 있고 차량 컨디션 네, 엄청나게 좋습니다. 그리고 구동계 쪽에 이상이 있는 부분이 아니다 보니까 저렴한 금액대로 감가가 많이 되어서 저렴한 금액대 구매하시기에 좋아요. 그리고 성능검사 올 양호 나온 차량입니다. 화면 바꿔서 차량 설명 드릴게요. 네, 소개하는 차량 지프 네, 그랜드 체로키 차량입니다. 사륜이고요. 지금 외관 모습 보시면 굉장히 웅장하고 차량 사이즈도 굉장히 차량이 큽니다. 차량 전체적인 모습 한번 확인해보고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네, 차량은 굉장히 웅장한 사이즈의 차량이에요. 네, 전면부 보시면 헤드램프도 깨끗하고 네, 그릴 쪽도 이상 있는 부분 없고 헤드램프 반대쪽 역시 깨끗합니다. 네, 측면부 모습 살펴보겠습니다. 네, 먼저 휠은 전반적으로 깨끗하고요. 타이어는 오십 퍼센트 정도 잔존하고 있습니다. 터치 살짝 되어 있는 부분은 있어요. 하지만 차량 전체적으로 네, 깔끔합니다. 뒤쪽 휠 확인해보고 있고 뒤쪽 타이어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잔존하고 있습니다. 네, 후면부 모습 살펴볼게요. 네, 리어 램프 쪽 깨지거나 그런 부분들 없고 반대쪽도 네, 깔끔합니다. 이어서 조수석 쪽 살펴볼게요. 네, 휠 컨디션 터치 살짝 되어 있습니다. 반대쪽도 휠 깨끗합니다. 네, 차량 외관 모습 살펴봤는데 외관은 전체적으로 연식이나 주행거리 대비했을 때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네, 휠도 깨끗하고 타이어 상태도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트렁크 공간 이렇게 확인해 보고 있고요. 안쪽에 내장재 찢기거나 깨지거나 이런 부분도 없이 깔끔합니다. 실내 도어 트림, 그리고 지금 보시면 등받이 쪽도 깨끗하고요.
네, 이 열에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이 열 시트는 보시면 네, 전체적으로 네, 굉장히 깨끗하고요. 일 열 도어 트림 그리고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어요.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운전석 시트도 찢기거나 그런 부분 없이 상태 깔끔합니다. 네, 핸들 모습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주행거리 십삼만 구천 킬로미터, 이씨엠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 네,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또 여기 보시면 스마트키, 열선 시트 센터페시아 쪽도 깨끗하고요. 그리고 또 사륜이기 때문에 네, 이렇게 사륜 활용하실 수도 있는 수입 에스유브이 차량입니다. 네, 조수석 쪽 시트, 도어 트림부터 실내 모습까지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지프 그랜드 체로키 차량 함께 살펴봤습니다. 외관 모습 굉장히 웅장하고 차량 관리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상태도 넉넉하게 남아있고 차량 컨디션 전체적으로 굉장히 좋은 차량이에요. 네, 사륜 수입 에스유브이 차량 중에서 이렇게 웅장하고 네, 괜찮은 사이즈 중에 가성비로 저렴한 금액대에 접근하시기에 좋은 차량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 오셔서 차량 확인해 보시고 주행도 해보시고 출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